한 마리 쓰러짐.
저기.
텐자만 다, 얘네 다, 다 죽었어. 얘네 다 죽었어. 한 마리 쓰러짐. 두 마리 쓰러짐. 세 마리 쓰러짐.
라스트 여기.
세 마리 쓰러짐.
나이스.
뭐 왜 내가 다 잡았냐? 자, 오늘은 희대의 사기총 DMR 십사 총 한번 해볼 건데요. 와, 이 총이 지금 진짜 엄청 논란이 되고 있는 게, 지금까지 워존 하면서 웬만하면 그라우 같은 거 막 사기총이라고 해도 다른 총들과 어느 정도 비빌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총은 지금 와 엄청 논란이 되고 있는 총인데 드디어 레벨 다 뚫어놔가지고 오늘 한번 날려보도록 할게요. 우리 총 새로 새로 얻으면은 장전되어 있고 꺼내면서 한번 잡아 당기잖아.
나
그렇게 되면서 장전이 됐었단 말이야. 바로 못 쏘되 장전은 되고 한 번 더 당겨야 되는 형식으로 다시 끝냈을 때. 근데 그게 사라졌어 아예.
좀
오 뭐야! 이 새끼들 왜 안 내렸어? 아, 런처성. 나 런처탄 좀. 어, thank you. 주황. 우리 바로 아래, 우리 바로 아래 무장. 바로 아래가 아닌가?
저기다.
좀 가서 있네. 이제 이제 잡, 잡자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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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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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잡자.
몇 대 박았어.
한 마리 쓰러짐. 두 마리 쓰러짐. 와, DMR 진짜 진짜 존나 세. 엄청 세. 어, 쓰러짐 쓰러짐.
까빠는 왕개.
옥상 쓰러짐. 와, 씨, 진짜 장난 아니다 이 총. 와, 너무한 거 아니냐?
잡았어 잡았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하나 남았어.
정밀 건설 정밀 건설 정밀 건설.
정밀 정밀.
여기다 여기다. 텐트 텐트 텐트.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 까빠 다 나왔어.
몇 대 맞춰놨어. 몇 대 맞췄어.
팀장면. 어, 근데 이 이 이게 아닌데, 얘가
긁으면서 쐈더니.
어 뭐야?
아닌데? 얘가 아닌데? 그치?
아, 야 뭐야 미친 새끼.
어어. 어, 나, 나, 나 시체 확인하러 갔는데 같은 캐릭터가 아닌 거야.
아, 또 존나 이겨서 또 존나 끔살 당할 뻔했다.
여기 한 마리. 얘 쓰러짐.
내 쪽에 하나 나올 거야. 내 쪽에 하나 나올 거야 민호야.
나 봐줘, 나 봐줄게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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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
문, 문 나올 거야 문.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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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나 봐줄게, 봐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이쪽 이쪽.
여기 여기 한 마리 뛴다. 그리고 빨핑.
하나 쓰러짐.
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.
나 얘네 얘네 이제 잡자. 얘네 이제 잡자.
아, 내, 내 쪽에 있다. 얘 오른쪽으로 나와 있어 지금.
민호 보면 보일 거야 아마.
확인. 한 마리 또 확, 한 마리 확 찍었고 팀장에 떴고 얘네 건물 안에 끝이야 이제.
아 얘네 시체 좀 다 끌는다 이거.
하나 더 쓰러짐 건물 안에.
뭐 더 있다고?
가나 간다.
또 쓰러짐.
나 총알 없어서 시체 긁어야 돼.
얘네 끝난 거 같은데? 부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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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
팀장님 팀장님 팀장님. 아 그거 부활하고 있었어.
아 여기 있었네. 어 가자 가자 가자. 원, 원 출발해 원 출발해.
바닥에 민호?
어 그러네.
여기 다. 여기 문에 문에 문에.
잘랐어 잘랐어.
저 문 찍은데 까빠 나왔어 문.
어 걔들 쓰러짐 걔들 쓰러짐. 아, 나 서로 다른 애 본 거 같다. 미안한데.
아 여기 문에 있어요 문에.
어디 문?
여기 여기 파핑 건물 있었다고.
아 오케이 오케이. 잠깐만 내 건물에도 있는 거 같은데?
그래? 여기 같이 쓰죠.
내 앞에 팀전멸. 얘는 팀전멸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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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아. 밖에 밖에. 왼쪽 밖에 왼쪽.
아 뒤로 뛴다 뒤로 뛴다.
돌았다.
어디 얘기하는 거야?
야, 내 건물 내 건물 나 나 나
음.
오케이 오케이.
쓰러짐.
아 존나 세냐. 한 바퀴 돌았어.
와 존나 째. 건너편 애들은 팀전면 떴나?
내가 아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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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느 어느 집 어느 집 어느 집.
어디?
빨핑 빨핑 찍혔잖아 빨핑.
아 오케이.
야 여기 쇼핑에도 한 마리.
빨핑 하나 깜빡 나가.
아
내가 내가 돈 댈게 민아.
아 써야 돼.
어 나 엎드려서 하면 돼. 엎드려서 한 번만 대줘.
집 눈에 없어.
원출발 원출발.
여기
둘 쓰러짐 둘 쓰러짐 둘 쓰러짐. 방금 정면에 둘 쓰러짐. 라스트 여기.
팀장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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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장면.
들어가자. 나 총알 한번 끌고.
와 형 이 총 이거 너무 사기인데? 진짜 말이 안 돼.
개사기라니까 지금 그거.
와 이거는 진짜 완전 밸런스 족파괴다. 아니 이거 막 그냥 어느 정도 수준의 파괴가 아니라 이거는 게임 할 맛이 안 나겠는데? 상대로 만났을 때? 내 생각에 우리 최근에 계속 못 이겼던 게 <laughs> 잘 쏜 게 아니라 존나 센 거였던 것 같아.
진짜 그런 것 같아.
어 진짜로.
아니 내가 이 총이 이렇게 세다는 걸 알고 나서 킬 로그 뜰 때마다 내가 지는 애들은 항상 그 총이야.
우리 티알의 정의를 다시 바꿔야겠는데? 우리 티알 정의 trash rifle로 했었는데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.
그거 나 존나 큰 실수했다.
어 <laughs> 우리
나 마음, 마음속으로 반성만 반성하고 있어.
우리 무릎 좀 꿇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현상금 쪽으로 간다. 무인 없지?
응.
없어.
돈은 이렇게 많은데 이제 현금이 없어.
앞에 사람? 쓰러짐.
걔 확인.
어 여기 뛴다.
난 뚫려서 했어.
아 그래? 레벨 많이 올렸네. 아 똑같잖아.
야 아직 애들 아직 많이 남았다.
한 마리 쓰러짐 한 마리 쓰러짐.
확인. 걔 확해, 민우. 안 가도 돼.
음, 한 마리 더 있을 거야, 담벼락에.
너무 안 가도 돼. 애들 많이 나왔어.
나 이쪽 뒤 좀 계속 클리어할게.
난 이쪽, 이쪽 뒤에 난 보.
어, 여기 건물 쪽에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 건물에 사람.
거기 너 혼자야, 민우야.
음.
오케이, 한 마리 쓰러짐.
너 뒤 있다. 너 뒤, 민우야. 너 뒤.
아니야, 이거 교란이야, 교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놀래라.
여기 팀전멸.
여긴 없나?
아, 이 총이 너무 씨.
저기 저기 한 팀, 쇼핑이 한 팀.
오케이.
내 쪽 끄던 애는 없음, 애들.
음. 쇼핑이 한 팀.
쟤 다 와야 돼. 진짜 다 와야 돼.
내 쪽은 확, 내 쪽은 다 끝.
음. 쇼핑에 두 팀인 것 같은데 저거? 그러면?
어, 그러면 끝이야, 쟤네가.
지금.
아, 무장 쪽에 핑 찍혔었어. 무장 쪽에.
아 그래? 그럼 쇼핑 애들이 무장 쪽 쐈나 보다.
어.
아, 무장 보인다. 쓰러짐. 와, 진짜 말 같지도 않다, 진짜.
더 있다, 민아, 더.
무장에 더 있다.
어. 무장이 한 마리 더 쓰러짐이야.
아, 방패맨이야, 방패맨.
무장이 한 마리 더 쓰러짐.
방패맨이야, 민아. 부활 써야 돼. 쏴줄게, 계속.
어, 쓰고 있어, 쓰고 있어. 아, 다른 애가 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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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 앞에.
우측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확기 찍어, 둘 다 확기 찍어, 둘 다 끝이야, 끝이야.
하나 더, 하나 더.
얘네 끝이야, 얘네 끝이야. 나이스!
와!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이제 주유소에 오른쪽이었다, 오른쪽.
라스트 원.
다리 아래에 있을 것 같은데, 왠지.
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?
어, 어, 잠깐, 우측에 자, 보였던 거 아니야?
응.
어디? 여기?
어, 여기, 요쯤? 어. 어, 왼쪽 보였다, 왼쪽 보였다!
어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왼쪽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주핑. 푸시해! 아, 방패병 맞네, 방패병. 아, 아, 쟤 왠지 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.
아니야, 총 들었잖아.
얘 마지막에 죽일라 하다가 이제 그냥 맞고 뒤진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일 등 오랜만에 하네.
아, 좋았다, 좋았다.